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 멋진 계곡이 있는 가든과 펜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든 밑에는 이렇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넓은 계곡이 있습니다. 허리까지 푹 잠기기도 하지요. 대지는 백오십구 평, 전은 구백십오 평입니다. 토지합은 천백칠십사 평이지요. 본건평은 사십 평입니다. 옆에 매점으로 쓰는 컨테이너 박스와 식당으로 쓰는 컨테이너 박스 두 동이 있으며 별도로 펜션 농막 네 채가 있습니다. 물은 아주 맑고 깨끗합니다. 밑이 다 내려다 보일 정도로 깨끗하지요. 물안경 쓰고 들어가서 놀아보면 물고기랑 같이 놀 수 있어요. 일 층은 가든으로 쓰시고 이 층은 펜션으로 쓰십니다. 그린 생활시설 일종으로 식당 허가를 받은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구억 오천입니다. 바로 가든 밑에 있는 넓은 계곡이지요. 들어오는 진입로도 깔끔하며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통닭 가게도 하시는데 치킨만 하루에 이백씩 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옆에는 가든으로도 쓰고 계시지요. 식사도 하실 수 있고 노시는 곳에서 전화 한 통으로 치킨도 배달이 된다고 합니다. 이 층에는 펜션으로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거실 하나, 창고 하나, 펜션으로 항상 가득 차 있네요. 주변에는 다른 펜션들도 있습니다. 물론 주인이 머무는 방은 따로 있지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 물은 지하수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축물입니다. 매점입니다. 딱 필요한 것만 파시지요. 방향은 동남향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용일은 이천십구 년이지요. 일 층에 있는 공동 화장실입니다.
치킨집으로 운영하고 계시며 가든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일 층 건물입니다. 손님이 꽉 차 있어요. 이쪽은 가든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펜션으로도 사용하고 계시지만 어떻게 보면 다른 식으로 오토캠핑장도 좋을 듯 합니다. 가든과 옆에 있는 저장고입니다. 계곡에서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계단도 있고 보일러실이기도 하고 주변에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가든과 펜션은 항상 운영이 됩니다. 횡성 아이씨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십 분 거리에는 면사무소, 마트, 은행 등이 있습니다. 계곡에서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계단이지요. 또한 은행과 초등학교, 중학교 등이 있습니다. 피서를 이쪽으로 오셔도 너무 좋을 듯해요. 물은 맑고 깨끗하고 물안경 쓰고 들어가서 수영하다 보면 자그마한 물고기들과 같이 수영도 할 수 있는 곳이지요. 가든도 지금 운영하고 계시고 치킨집도 운영하고 계셔서 기본적인 수입은 있습니다. 가든 후에 있는 펜션입니다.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거실 하나, 그리고 보일러실 하나. 사람들이 꽉 차게 아주 즐겁게 놀고 계세요. 기본 거실, 에어컨도 다 겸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보일러실, 주방.
그리고 방입니다. 밖에는 밖에를 그대로 즐길 수 있는 야외 테라스도 있습니다. 물론 작은 베란다형이지요. 또한 산야에 잘 둘러싸여 있고 공기도 깨끗하고 물도 좋은 곳입니다. 전체 토지압은 천백칠십사 평입니다. 순수 본 건물만 사십 평이지요. 또한 위로 펼쳐져 있는 전에는 농막이 네 채가 지어져 있습니다. 펜션 농막이지요. 화장실, 그 옆에 보일러실, 이 층의 펜션을 한 바퀴 빙 돌아보았습니다. 밖에서는 밖에대로 놀 수 있도록 테라스도 넓게 뽑아 놓았습니다. 가족들이 많이 놀러 오셨나 봐요. 텐트도 그냥 꽉 차 있는 것 보면. 그리고 농막 펜션입니다. 물론 펜션에도 다 예약은 되어 있습니다. 허가받고 들어가서 찍은 거지요. 주변에는 이렇게 다른 이웃들도 있어서 무섭지도 않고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안합니다. 농막에는 모기장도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과 원룸형입니다. 따뜻한 물도 쓸 수 있도록 온수기도 잘 설치해 놓았고 편히 쉬었다 갈 수 있도록 잘 해 놓았습니다. 물론 식사는 가든에서 하실 수 있지요. 농막 화장실입니다. 전체적으로 농막 형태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농막 화장실과 원룸형 방.
이런 농막이 네 채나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마당. 농막은 밖에서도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가볍게 와서 쉬었다 가실 수도 있고 식사도 하실 수도 있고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가든 겸 펜션, 수입도 창출되는 멋진 계곡을 가지고 있는 가든 겸 펜션입니다. 두 번째 농막이지요. 본 농막도 똑같이 펜션으로 사용하고 계시며 원룸형 방과 화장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약하고 놀러 오셔도 좋을 듯 합니다. 세 번째 농막. 농막도 농막 사이에 간격이 떨어져 있어서 네 번째 농막. 불편하지 않고 서로 프라이버시가 침해되지 않도록 잘 해놓으셨습니다. 길도 잘 깔려있고 농막과 농막 사이에는 간격도 띄엄띄엄 있어서 사용하기 불편하진 않으실 겁니다. 대부분 무태서 놀다 보면은 모기들이 많이 달려드는데 모기도 없네요. 정말 청정지역입니다. 물도 깨끗하고요. 대지는 백오십구 평, 전후로 구백십오 평, 전체 토지의 합은 천백칠십사 평입니다. 근린시설 일종 허가받은 식당 겸 매점입니다. 허가받은 데는 여기 매점밖에 없습니다. 건평은 사십 평이며 그 위에 농막들은 여섯 평씩 네 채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휴가를 이쪽으로 와서 노시고 가시면 너무 좋을 듯 합니다. 물은 깨끗하고 안전합니다. 가슴 높이까지 오지 않고 허리 높이까지 오기 때문에 아이들도 와서 놀 수도 있고 보트까지 띄워서 놀 수 있도록 넓은 계곡입니다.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